자, 수이코인의 가격이 간만에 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 1월 5일 오전 1시 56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 새벽 와중에 갑작스럽게 또 마이크를 잡게 된 이유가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수이코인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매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 기준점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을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떠한 전략으로 수익을 내야 될지, 어디쯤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전달 드릴 테니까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총 공급량이 이 100억 개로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8억 개 정도의 순환 공급량이 나오고 있고 나머지 92억 개는 네트워크 안정적 성장을 위해서 단계적으로 배포될 예정인데, 수이코인이 아무래도 이 레이어 1 플랫폼이기 때문에 수이 네트워크를 사용을 하면서 높은 처리량과 낮은 지연 시간으로 인해서 자산 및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다라는 면에서 앞으로 쓰임새가 많을 거라고 보고 있고, 뭐 staking 보상이라든가 수수료 지불, 뭐 거버넌스 참여 등 다양한 유틸리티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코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우상향하는 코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 비트코인도 그렇고 수이코인도 그렇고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비트코인이 움직일 때마다 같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 수이코인이에요. 그것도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수이코인을 모아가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 앞으로 어마어마한 반등을 만들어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전략을 갖고 목표가를 갖고 이 코인을 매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올해 비트코인의 불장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 지금 뭐 20만 달러까지 돌파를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는 한데, 뭐 트럼프 정부에서 공약을 얼마나 이행하냐 거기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지금의 모멘텀으로서는 충분히 20만 달러까지 올 거라고 보고 있고, 이러한 상승을 보여줬을 때 수이코인은 더 큰 반등을 만들어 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이코인은 올해 10달러는 기본적으로 도달할 거라고 보고 있고, 여기에서 15달러까지 올라가냐 아니냐 이런 것들에 대한 의견은 조금씩 갈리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뭐 언제든 매수 타점을 들어가도 나쁘지 않다라고는 보고 있지만 좀 더 싼 가격에 매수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추세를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갈 때도 추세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게 계속해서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지만 이 저항과 지지가 자꾸 바뀌고 있는 모습은 명확하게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고 여기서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듯이 지금은 여기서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그동안의 저항이었던 이곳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기 좋은 구간은 이렇게 지지 구간을 만들어 줄 때가 절호의 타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타점을 노려볼 만하고, 그리고 떨어졌을 때 조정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추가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 건데, 우리가 코인을 오랫동안 들고 가기 위해서 그냥 들고 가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단기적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고 가셔야지 여유롭게 코인을 대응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곳간에서 인신 난다라고 하잖아요. 곳간이 어느 정도 채워져야지 여유를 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쪼들리는 마음에 매도하고 나가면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게 항상 이 코인 시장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단기적 매매 타점과 장기적 매매 타점들 전부 다 공유 드릴 거고, 지금 아직 하락 추세가 나오진 않았어요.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거고, 여기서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한테 모두 다 공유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와중이지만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 확실하게 잡아간 다음에 추가 매매 타점들 함께 잡아가실 분들은 제 번호로 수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타점들 모두 다 공유 드릴 테니까 이러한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지고 곳간이 좀 더 채워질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1년 수이코인 뭐 2배 이상은 올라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안에서 우리가 좀 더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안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공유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2025년에 뭐 2배는 올라갈 거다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지만 이 이상으로 올라갈 만한 코인이 하나 있어요. 기본적으로 3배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기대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인데, 놓치면 너무 아쉬운 코인일 것 같아서 저희 구독자분들, 지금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한테도 모두 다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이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25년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코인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에 있고, 이게 터지면 정말 어디까지 터질지 모를 정도로 지금 어마어마한 매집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최소 3배 정도는 가뿐히 올라갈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제가 말로만 한 게 아니라 그동안 추천해왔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수이를 9월 16일 매수가 1,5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고, 수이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서 무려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10월 11일에 아직 100원짜리에 있을 때 이때 추천을 드려가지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10월 11일에 문자를 보냈던 내역을 보시면 도지코인을 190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1차 매도가, 그리고 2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일단은 1차 매도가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확보하고, 그리고 이게 올라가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매도 타이밍을 별도로 잡아드리려고 이렇게 별도 안내라고 해드렸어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600원에 매도해라 라고 문자를 보내기 전까지는 1차 매도가 때 팔았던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물량들은 계속 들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플 역시 11월 13일에 급등이 나올 때 이 종목을 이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4배 가까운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리또석 리또석 이렇게 이야기할 때 리플은 이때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일단 안전장치로 2,000원에 매도를 한 다음에 2차 매도가로 3,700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역 역시 제가 11월 13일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있는데, 자, 이번에도 이러한 종목들이 여러분들한테 추천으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전략이 단기적으로 일부 물량들을 차익 실현을 해서 조정장을 대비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물량들을 들고 있으면서 나중에 크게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어디쯤 팔아야 되냐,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보면서 제가 판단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략으로 매매를 하니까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정말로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란 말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의 세력들의 매집 패턴들이 분명하게 있고, 이런 패턴들을 봤을 때 최소 3배 이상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이런 종목들을 놓쳐가지고 아, 그때 내가 그 종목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 반드시 매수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뭐 소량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움직이는 것만 봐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폭등을 하는지 한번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폭등하고 난 다음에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려버리는 그런 일 없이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불장이 왔을 때 그 종목이 폭등을 하는 것을 한번 겪어볼 수 있고, 그리고 최소한 수익을 확보해두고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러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을 확실하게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작전 코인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확실하게 많은 분들이 매매하는 코인이고 그만큼 조막손으로 장난치를 칠 수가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한번 맛보시고 저희 구독자가 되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하고 그만큼 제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매달 이런 종목들을 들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의 수익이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